그룹 갓 출신 배우 윤계상이 결혼 소식을 전한 지 이틀 만에 정말 축하받을 소식 하나를 바로 전했다. 윤계상 소속사 저스트엔터테인먼트는 13일 윤계상 배우가 오늘 오전에 혼인신고를 마쳤습니다. 법적으로 부부가 된 두 사람에게 축복 부탁드린다 고 밝혔다. 소속사 측은 아울러 윤계상 배우의 배우자가 비연예인이기 때문에 신상공개, 과도한 관심으로 인한 초상권, 사생활 침해 등으로 일상에 혼란이 생기지 않도록 도와주십사는 윤계상 배우의 정중한 부탁이 있었다. 부디 너른 양해 부탁드린다고 당부했다. 윤계상 부부는 이날 오전 서울 용산구청을 방문해 혼인신고를 마친 것으로 전해졌다. 앞서 윤계상 측은 사업가인 5살 연하 여자친구와 결혼하게 됐다고 지난 11일 밝혔다. 지인 소개로 만나 지난해 말 교제를 시작한 두 사람은 최근 양가 결혼 허락을 받았으며 코로나19 여파로 결혼식 전 혼인신고를 먼저 하면서 법적으로 부부가 됐다. 배우 윤계상이 비연예인과 지난 해말부터 결혼 전제로 교제 중이라고 합니다. 지인의 소개로 해당 여성과 만나 지금까지 좋은 감정으로 만남을 이어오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하늬와 긴 시간 동안 공개 커플로 지내다 지난해 돌연 결별 소식을 밝혀 큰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윤계상의 소속사 저스트 엔터테인먼트는 6월 17일 공식 입장문을 통해 윤계상은 현재 열애 중이다. 지난해 말 지인의 소개로 만나 지금까지 좋은 감정으로 만남을 이어오고 있다. 교제 중인 여성분이 비연예인이기 때문에 신상정보 공개, 과도한 관심 등으로 피해 없도록 너른 양해 부탁한다. 라고 전했습니다. 이어 교제 중인 여성분이 비연예인이기에 신상정보 공개, 과도한 관심 등으로 피해 없도록 양해 부탁드린다고 당부했는데요. 윤계상의 여자친구 A씨는 5살 연하의 뷰티 브랜드 대표로 알려졌습니다. A씨는 2010년 한 뷰티 브랜드를 론칭해 온라인, 유명 편집 매장, 백화점 등에 진출하는 등 성공한 사업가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윤계상이 지난해 한 결혼에 대해 언급한 인터뷰가 재조명되고 있는데요. 당시 그는 이제는 결혼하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한다. 더 늦기 전에 가정생활 가족을 형성하는 것도 해보고 싶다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현재 여자친구와 관계가 깊어져 결혼을 약속한 것으로 보아 해당 인터뷰도 A씨를 두고 한 얘기로 추측됩니다. 한편 윤계상의 열애 소식에 전 애인 이하늬에게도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윤계상과 이하늬는 2013년 2월 좋은 감정을 가지고 서로에 대해 조심스럽게 알아가고 있다며 양측 다 연애를 인정했는데요. 연애 인정 이후 이하늬와 함께 강아지 두 마리를 분양받아 서로 한 마리씩 키우는 등 각별한 사이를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그래서인지 같은 갓 멤버 김태우가 한 프로그램에 나와서 본인에 이어서 윤계상이 가장 먼저 결혼할 것이라고 예상하였는데 박준형이 먼저 결혼하였죠. 박준형 역시 결혼 이후 인터뷰에서 본인 다음으로 결혼할 것 같은 사람으로 윤계상을 예상했지만 아쉽게도 2020년 6월 이하늬와의 결별을 인정했습니다. 연예계 공식 커플으로 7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만남을 이어왔기 때문에 이들의 결별은 네티즌들에게도 큰 충격으로 다가왔는데요. 윤계상과 이하늬 측근에 따르면 오랜 연인이다 보니 다퉜다가 다시 화해하는 일이 잦았다. 이번에는 완전히 연인 관계를 정리했다고 합니다. 두 사람은 같은 소속사에서 활동하였는데 이별하면서 한 소속사에서 있는 것에 부담감을 가져 윤계상이 주위 사람들과 이 같은 고민을 많이 나눠오기도 했다고 합니다. 현재는 윤계상이 현 소속사인 저스트엔터테인먼트로 옮겼다고 하네요. 비와 김태희 결혼식에서 이하늬가 부케를 받으면서 결혼이 임박했다는 추측까지 나오기도 하였지만 정말 깔끔한 관계로 끝이 난 듯하네요. 윤계상은 1978년 생으로 올해 나이 44세입니다. 가수 겸 배우로 5인조 갓에서 서브보컬, 리드 댄서를 맡고 있습니다. 갓을 탈퇴한 계기도 연예계를 떠나기 위함이었으나 이후 우연한 계기로 연기자로 연예계로 들어와 괜찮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가수 출신 연기자들 중 좋은 연기력을 가진 배우 중 하나로 특히 영화 풍산개에서 보여준 눈빛 연기는 윤계상의 팬이 아닌 이들도 칭찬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이후 영화 범죄도시의 악역장첸 역을 맡아 큰 흥행과 함께 이미지 변신과 확실한 연기력 인정까지 받았습니다.
현재는 안방 복귀작인 크라임 퍼즐 촬영에 한창입니다. 동명의 웹툰을 원작으로 한 크라임 퍼즐은 유력 정치인을 살해한 살인자가 되어 교도소에 갇힌 범죄 심리학자와 그 살인자에 의해 아버지를 잃은 프로파일러가 교도소에서 일어난 살인사건에 관해 인터뷰를 가지면서 펼쳐지는 이야기를 그린 작품이라고 합니다. 윤계상은 극중 전 범죄심리학자이자 현 무기징역수 한승민 역을 맡게 되었습니다. 한승민은 20대의 범죄 심리에 관한 논문으로 단숨에 세계적 범죄 심리학자 반열에 오른 경찰대 스타 교수였으나 현재는 교도소에 수감된 무기징역수로 혀를 내두를 정도로 냉소적이며 남들에게 상처가 될 독설도 서슴지 않는 완벽남의 강력범죄자에게는 더없이 가혹한 인물입니다. 편성 시기는 미정으로 현재 제작이 한창이라고 하네요. 한편 윤계상의 여자친구 소식에 네티즌들은 이하늬랑 언제 헤어짐? 역시 결혼할 사람 따로 연애하는 사람 따로인가, 진짜 결혼은 현실인가 보다, 역시 결혼할 사람은 정해져 있다더니 이하늬 우. 연애 오래 한 사람들은 빠르게 결혼한다더니 진짜다. 여자친구 누구지? 궁금하다. 장첸도 결혼하네 키키읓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